자, 대리작은 누구? 메르시! Let's get it!
오늘 인플링커 스킬 영상 제작 지원 이벤트 안내, 네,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벤트 기간은 이십오 년 사월 구일부터 어, 점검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까지. 어, 아, 이벤트 대상 같은 경우는 저희 다크에덴 인플루언서 다 가능한 게, 아니- 다 가능한 게 아니고 다크야 월드에 등록된 이용자만 가능합니다. 아, 저 가능하죠. 음, 메르시 다키야. 네, 이벤트 참여 방법은 어, 이벤트 기간 내 어, 무트 등급 레어 스킬 관련하여 스킬 소개 후기 영상 십 분 이상을 한 개 이상 등록해야 되고요. 어, 영상 등록 후 저희 다크에덴 음, 고객센터에 영상 주소를 기재하여 문의 접수입니다. 어, 당연히 보상이 있겠죠. 음, 이벤트 보상은 보상 기준에 맞는 동영상 등록 및 문의가 접수된 이용자 전원 엘케이 오만 포인트 지급. 어, 바로 지급이 아니고요. 또 좀 약속합니다. 오월 중 지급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저 메르시가 어, 저희 인플루엔커 스킬 영상을 진행하도록 합니다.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무트기를 배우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전에 먼저 어, 영상을 제가 올린 게 있는데, 자, 이제 페로나에서 보시면 요 스킬 상인 물이라고 있죠. 저는 물하기 때문에 요 물을 누릅니다. 그러면 일반 스킬 북이라는 게 있어요. 요걸 누르시고 보시면 여기 어, 블라자드 스톰 원이라고 돼 있죠. 이게 사 차 승급 삼백팔십일 레벨부터 가능합니다. 갈로치고 무트 일 등급이라고 되어 있죠. 요 스킬이 무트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요거를 배우시면 오십억을 배우시면 이렇게 짜라란 음, 블라자드 스톰 원 소환된 두 개의 얼음 폭풍이 격렬하게 회전하며 지면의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립니다. 무섭죠? 휩쓸어 버립니다. 나중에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-, 시정거리가 조금 넓진 않습니다. 아, 시정거리는 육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. 해당 데미지는 곱하기 영 점 칠이오입니다. 네, 요걸 한번 먼저 몹한테 쓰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일로 와봐 임마. 자, 몹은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쓰면, 자, 일단 몹을 한번 둘러싸 볼게요. 둘러싼 다음에 쓰면 음, 이렇게 요런 임팩트를 가집니다. 일단 좀 아쉬운 거는, 자, 옆에 반경에 이쪽에 멀리 있는 애들은 조금 못 때리죠. 범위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. 아, 임팩트는 일단 좀 연-, 연한 색깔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, 아, 이쪽 라인에 있는 애들은 반경에서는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만큼, 어, 데미지는 좋지만, 어, 범위는 조금 짧은 편이긴 합니다. 그래서 또 좋은 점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, 어, 삼 점 영 초라는 거. 그 다음에 어, 무라드 같은 경우는 브이자 이죠. 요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는 방법도 있다는 거. 네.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렇게 됩니다. 무트 이입니다. 네, 무트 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스킬 상인한테 가면 이제 강화 스킬 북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간 다음에 제일 아래쪽에 이렇게 블라자드 스톰 투라고 배우실 수 있어요. 일 번 고대 백 개, 그다음에 매혹혈은 열 개, 그 다음에 전문 면허증 열 개, 기능성의 조각 두 개, 기여도 삼십만, 그 다음에 블리자드 스톰 일 스킬 북이 다시 필요합니다. 고로 오십억은 다시 필요하다. 네, 요거를 어디서 구매를 하냐? 그냥 게임 유저분한테 구매하셔도 되긴 하겠지만 나는 그런 거 모르겠다. 나는 내 스스로 이루고 싶다. 그러면 우리 다크, 다, 다크에덴, 어, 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음, 구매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면 여기 마켓에서 하실 수, 구매, 해봤거든요. 고대 치신 다음에 두루마리 있죠. 요거 열 개면 자, 사만 사천 원입니다. 매호 열 개. 자, 열 개면 오천이백 원, 오만 이천 원. 그 다음에 면허증. 자, 만 칠천 원, 십만 칠천 원. 기능성 조각. 기능성이 아니고 여러분 죄송합니다. 가능성입니다. 네, 가능성의 조각. 가능성의 조각입니다. 삼만 오천 원 두 개. 그러면 삼, 칠만 원이겠죠? 자, 여기까지 일단 계산했을 때 가격은 자, 사만 사천 원, 오만 이천 원, 십만 칠천 원, 칠만 원. 자, 포인트로 일단 다 구매 가능합니다. 이십칠만 삼천 원 정도 다덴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일단 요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. 고 이제 다섯 마켓에서 다 받았다. 다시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스킬을 배우시면 됩니다. 무조건 기여도 삼십만이랑 그 다음에 스킬 일 있는 거는 꼭 체크하시고 배우시면 됩니다. 이제 또 내용이 이렇죠. 블리자드 스톰 원보다 넓은 범위에 강력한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. 이렇게 적혀있죠. 보시면 어, 일 같은 경우는 해당 데미지가 어, 공 점 이칠이오고 영 점 칠이오고 어떻게 보면 이는 일 점 일 점 공삼육입니다. 거의 영 점 삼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이거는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라 보면 됩니다. 자, 이거를 다시 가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. 자, 여기서 아까 일 같은 경우에는 다 뭉쳤을 때 여기 범위와 한번 다시 써볼게요. 자, 여기 범위까지는 데미지가 안 들어갔습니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펫이 없으니까 얘네들. 자, 여기를 치면 딱 이 반경만 가능하고 보이시죠? 한 이쪽쯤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맞죠? 근데 이제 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이는 범위 자체가 여기까지 다 들어가죠. 여기 범위까지 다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범위가 엄청 넓어요. 보시면 여기 다 들어가죠.
잠깐만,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. 사랑을 나눠요.
스킬 트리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무라 스킬 트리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게 사람마다 좀 올리는 건 다르긴 해요. 근데 제가 올리는 거는 명중률이 전화, 그러니까 전투 계열만 중요했어요. 네. 근데 얼마 전에 패치를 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패치를 하면서 이 명중률이란 게 진짜 중요해졌습니다. 왜 이렇게 낮아지? 명중률이란 게 진짜 중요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명중률, 이 명중률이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전화 스킬이 들어와서 샤프 차크람이 진짜 좀 필수입니다. 마법 계열도. 그래서 저는 샤, 샤프 차크람을 꼭 배워놨어요. 이게 뭐 레벨이 좀 더 높으면 좋겠지만 이게 지금 거의 딱 맞아서 일단 하나만 올렸습니다. 이게 하나만 올리더라도 음, 자, 꼈을 때 끼고 난 다음에 샤프 차크람 치면 백이나 올라요, 무려. 여러분들 백 나중에 고스펙 됐을 때 백 올리는 것도 진짜 어려워요. 마지막 템 다 채웠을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저는 일단 첫 번째 음, 차크람을 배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마법 계열로 넘어가자면 어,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. 뭐 알스피드도 많이 올리신 분들 계시지만 저는 알스피드를 올리진 않았어요. 왜냐면 저는 이거 잘 활용하거든요. Frozen Ground 투. 저는 이거를 활용을 많이 해서 알스피드는 다 배우진 않았습니다. 요렇게까지는 일까지 올라오는데 Water Barrier, 네, 삼십 렙에 필수입니다. Water Barrier 올리고 그 다음에 옆쪽에 Norms 하나만 찍었습니다. 그리고 자, Hands of Fire 무조건 필요합니다. 이것도 자, 보시면 마법 데미지를 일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라고 돼 있죠. 비교를 해버리면, 해드리면 지금 제 마법 데미지가 이백십칠이에요. 이백십칠인데 이걸 딱 올리면 이백구십이 차이 많이 나죠. 필수입니다. 그래서 네, Hands of Fire 배웠고요. 그 다음 내려갔을 때 님프도 배웠고, 이거는 사실 하나만 올렸어요. 이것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. 님프를 쓰면 mana가 다시 차요. 그래서 님프도 활용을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Soul Reverse Master, 그 다음에 텔포 마스터, 그 다음에 Revert. 자, 이것도 진짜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석화, 그 다음에 그 할로, 할로 맞나? 할로? 그 뱀파가 쓰면 캐릭터가 이제 몹으로 보이는 거, 그걸 푸는 거예요. 저주를 푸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Revert Master, 마스터, 그 다음에 어, Critical Master, 어, Froze 아마 하나씩 그냥 찍어주시고, 어, Water Master, 그 다음에 Bidet Master, 어, 그 다음에 요건 하나씩 찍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는 Bless도 필요해서 하나 찍었습니다. 자, 여기서 저희 물화가 아닌 스킬에서는 어, Bless, 그 다음에 Hands of Fire, 그리고 Norms, 그 다음에 Chakram, Chakram, 이렇게 지금 하나, 둘, 세 개를 배웠죠. 자, 이 세 개를 썼을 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Bless는, 자, 지금 제가 int가 육팔오, 육팔육오, 구삼공, 자, 차이 많이 나죠. 마법 데미지는 이백십칠인데 배우면 팔십오 정도 또 오르고, 자, 그리고 명중률 이백삼, 이천삼백오십칠이죠. 쓰면 백 정도 찹니다. 따지면 거의 이 스킬에 따라 백 정도씩 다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. 여러분들 이거 배우시면 좋습니다. 이제 물뽕 쓰죠. 자, 물뽕도 처음에 자기한테 쓰고 팔천 미만 되신 분들은 이거 한번 더 쓰셔야 돼요. 보이시죠? 백오십이나 더 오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다른 분한테 팔천 이상 때 줘야 맥봉이 돼요.
아시겠습니까? 물뽕도 바로 주지 말고 팔천 미만 되신 분들은 나한테 한번 쓰고 팔천 맞춘 다음에 줘야 된다. 꼭 사용하십시오. 요렇게 찍으시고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? 지금 피가 일칠, 일칠구육, 구육육공입니다. 여기서 무트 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몇 정도 들어갔을까요? 어, 일칠이육이입니다. 자, 데미지가 일칠구육육공에서 일칠이육이, 칠천삼십팔이 들어갔어요. 정도 데미지가 들어갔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무트 이 채는 피는 똑같이 만채로 채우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일까요?
안녕하세요. 구독 부탁드립니다. 후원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
어, 자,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갔죠. 일육구오공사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보이실까요? 삼천백 정도 차이 난다 보시면 됩니다. 고고! 오, 고고! 무트기 고고고! <laughs> 뭐야? 야, 전화 무트기 고고! 전화 무트기 고고! 한번 더! 한번 더! 대하 무트기 가가! 와, 야, 이거다. 와. 자, 쿨타임이 차이가 나죠? 쿨타임이 대하랑 무라는 똑같아요. 브라가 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전화입니다. 이렇게 쿨타임도 좀 차이가 있다는 거. 자, 그리고 전화, 무라, 브라, 무라, 대하, 무트 이기 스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, 화면이 그냥 터지는데 터져.
네, 영상 제작 지금까지 이번 신규 스킬 무트 일, 이 기 보여드렸습니다. 영상 제작 도와주신 어, 스라, 슬레 창설님, 아우, 비비님, 불꽃님, 다정님 감사합니다. 유튜브 다크에덴 메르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르시!
자, 대리작은 누구? 메르시! Let's get it!